어, 애가 너무 좋아해요. 기다리고 있어요.
신랑이랑 나와서 먹는데 너무 좋아요. 맛있고요.
다 준비해주고 또 줌으로 보고 그대로 따라하면 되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.
또 인제 요리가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고 나름 이렇게 또 인제 선생님이 재료도 잘 준비해 주시고 집에서 별로 이렇게 준비할 것도 없이 그냥 뭐 이렇게 다듬는 정도만 하면 되니까 생각보다 쉽게 잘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
이쪽에는 계량마을 양천리, 지금은 이 저기 이슬촌.
여기는 아늑하게 병풍산이 좀 또 이렇게 둘러싸여 있고 마을 자체가 굉장히 온화하게 느껴지는 마을입니다. 마을 그대로 청농하고 친환경으로 농사짓는 마을이고 그 여러 농가들이 합심해서 다 유기농 재배까지 올라가고 그런 마을입니다.
도시민들이 농촌에 와서 농촌과 도시민들의 어떤 교류? 그래서 농촌이 제공하는 여러 가지 자연이나 뭐 콘텐츠 뭐 이런 거, 그 도시민들이 쉴 수 있는 곳, 그리고 어, 수학 체험이나 이런 걸 함으로써 어, 우리 농가에 또 수익으로 환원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고, 근데 저희 마을은 크리스마스 산타 마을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,
지금은 꽃도 이쁘고 아, 풀냄새가 참 좋구나, 그렇게 지금은 많이 느끼고 살아요.
특히 우리 자랑거리란 것이 외부 사람들 왔을 때 다 포옹해주고 감싸주고 그런 모습이 너무 좋더라고요.
들어오시면서 보는 일 킬로미터 양쪽 면에 그 논은 다 우렁이 농법으로 친환경 농사 단지거든요. 고구마나 감자나 모두 그 제초제 쓰지 않고 화학비료 쓰지 않고 길러낸 유기농 어, 농산물로 수확 체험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아이들이나 또는 우리 그 도시민들이 왔을 때 이렇게 가까운 곳에 이렇게 멋있는 마을이 있었냐, 이렇게 예쁜 마을이 있었냐라고 좀 놀라시더라고요.
제초 작업은 우렁이로 하고요. 비료 같은 거는 여기 보시다시피 유기농 목록꽃이 돼 있는 걸로 그 살포하고 있어요.
이천칠 년부터 주민들이 어, 노안성당을 중심으로 한 어떤 신앙 공동체 같은 그런 마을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축제를 크리스마스 축제로 기획을 하셨어요. 그래서 어, 이 마을에 마을도 알리고 농산물도 판매하고 그렇게 하겠다고 그 마을 주민들이 정말 소소하게 불빛 경관을 조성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십일월 말에 여기 골로마루 동산부터 해서 불빛 경관, 음, 불빛 경관을 쭉 조성을 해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십일월 말 이후에 일몰 시간에 다녀가시면 되고, 올해는 제십사 회 어, 해피 크리스마스 이슬촌 축제를 마을 주민이 행복한 축제로 해보려고 기획하고 있습니다.
이슬촌이라는 것이 그 아신 분들 아시겠지만 한 십오 년, 십육 년 전부터 이렇게 축제를 했던 마을이에요. 그래서 이제 오시면은 따뜻하게 반갑고 정겹게 대해드리겠습니다.
자, 이전기관 지역발전 상세 프로그램 집콕라이브 슬기로운 Farm의 재발견 그 세 번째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슬촌 냉파스타라는 요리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슬촌 마을은 이제 태백산맥의 맨 끝자락 금성산이라는 위치, 거기에 자리 잡고 있고요. 거기에 뻗어 나온 병풍산의 중간에 자리 잡 아담하고 산세 수련한 그런 마을이라고 합니다. 백십 년 문화재인 노안성당이 있었고요. 거기서 이제 공동체의 삶이 화목한 마을, 어, 우렁이 농법, 뭐 쌀농사나 유기농 채소, 이렇게 건강한 먹거리. 그래서 오늘은 그 유기농 채소 깻잎을 위주로 우리가 수업을 해볼 예정입니다.
네, 이슬촌 마을에서 농사지은 어, 유기농 찰 옥수수와 유기농 깻잎입니다. 이걸로 맛있는 요리 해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저희 오늘 선생님께서 수확해서 바로 가지고 오신 깻잎이랑 옥수수를 활용해서 오늘 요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. 펜네라는 이름을 가진 이 파스타는 우리 굵은 빨대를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놓은 것처럼 되어 있죠. 이 파스타의 장점은 여기 구멍이 뽕 하고 가운데를 통과하고 있기 때문에 삶을 때도 금방 삶아지고, 그 다음에 소스가 잘 통과돼서 우리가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짧은 면이라고 해서 쇼파스타의 일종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우리 베이컨도 나눠드렸어요. 베이컨 뭐 다 사용하셔도 되고 절반만 사용해서 요리에 쓰셔도 되는데요. 맨 마지막에 볶아서 올릴 거예요. 그리고 마늘, 이거는 참치액이에요. 원래는 여기다가 피시 소스도 넣거나 아니면 뭐 액젓을 조금 넣기도 하는데 그 두 가지가 좀 향이 강해서 역할 수 있어서 오늘은 간을 요 참치액으로 한번 맞춰보려고 하고요. 이건 파마산 치즈가루, 좀 꼬리꼬리한 냄새가 납니다. 요걸 넣어서 여기도 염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짭쫄짭쫄하면서도 좀 특유의 그런 향이 있습니다. 그리고 견과류 네 가지, 이거는 볶아서 오늘 사용할 거예요. 캐슈넛이나 아몬드, 호두, 해바라기씨, 호박씨 이렇게 해가지고 쓸 거고요. 그리고 제가 약봉투에 이렇게 빨간 고춧가루 같은 이거 레드 페퍼라는 서양 식재료인데요. 어린이가 있는 댁에서는 이게 조금 매울 수 있어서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좋겠어서 제가 따로 이렇게 담아놨고요. 올리브 오일 담아놓았습니다. 요거 오늘 다 사용할 거니까 이렇게. 자, 이제 재료 소개 끝이 났고, 자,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볼 건데요. 준비되셨을까요? 자, 후라이팬 준비해 주시고요. 바로 견과류부터 볶고 시작할 거예요. 자, 후라이팬에다가 저는 불을 세게 올려놨고요. 네, 여기 견과류 여기 다 넣어줄 거예요. 팬에다가 넣어서 뭐 그냥 사용하셔도 괜찮아요. 요 캐슈넛은 볶은 캐슈넛이라서 좀 노릇노릇하죠. 바로 사용하셔도 괜찮지만 좀 고소한 맛이랑 견과류의 뭐 쩐내라고 할까요? 그런 걸 조금 제거하기 위해서 살짝 볶아서 사용하겠습니다. 이렇게 볶아주시면 됩니다. 지금 저는 센 불에서 이렇게 볶고 있어요. 오늘은 약간 우리가 여름에 즐겨 먹을 수 있는 냉파스타를 만들 거예요. 여기 견과류는 살짝 볶으신 다음에 네, 그릇에 이제 담아 놓으시면 됩니다. 약간 뜨거운 거 한 김 날아가게 톡톡톡톡. 깻잎은 씻으셔가지고 저처럼 층층층층 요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돌돌돌돌 김밥처럼 한번 보이시나요? 이렇게 똘똘똘똘똘똘똘똘똘똘 요렇게 말아가지고 가늘게 한번 잘라 볼게요. 그래서 나중에 이제 데코레이션 할 때도 조금 쓰고, 또 가늘게 자른 건 요거는 데코용으로 나눴고, 요거는 요렇게 마늘이, 생마늘이 그대로 들어갈 거예요. 갈아서. 이건 그대로 넣으셔도 되는데요. 전 조금만 자를게요.
이제 분쇄기에 넣고 휘리릭 갈 거예요. 먼저 견과류 먼저 넣어가지고 살짝 갈은 다음에 그 다음에 깻잎은 마지막에 넣어줄 거거든요. 견과류 먼저. 핸드 블렌더 있으시면 이렇게 윙윙윙윙윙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견과류가 좀 단단해서 견과류 먼저 좀 갈게요. 견과류 한 다음에 이제 저는 마늘 넣겠습니다. 보이실까요? 마늘 넣었습니다. 선생님 이거 안, 안 잡혔을 것 같은데. 네, 방금 제가 마늘을 넣었어요. 제가 올리브 오일 드린 거 이렇게 따가지고 꼴꼴꼴꼴 부어주세요. 거기에 참치액 나눠드린 거 있잖아요. 반만 일단 넣어볼게요. 드시고 나중에 싱거우면 더 넣으시면 되니까 여기에 파마산 치즈 가루 있죠? 이것도 저는 한 삼분의 이 조금 남겨놓을게요. 왜냐하면 여기 나중에 장식할 때 좀 쓰려고. 이제 또 갈아 볼게요. 자, 그런 다음에 저는 이제 어느 정도 갈렸거든요. 이때 마지막에 깻잎 넣을 거예요. 넣어가지고 자, 모든 재료를 다 넣고 가시면 돼요. 볶은 견과류, 그 다음에 한번 곱게 간 다음에 올리브 오일, 참치액, 그 다음에 마늘, 생마늘 넣었습니다. 그렇게 한 다음에 또 한 번씩 갈아주고 마지막에 깻잎. 자, 이건 끓이지 않습니다. 끓이면 영양가가 파괴되고 우리 생, 그 뭐지? 깻잎의 향이 달아나기 때문에 요대로 놔뒀다가 이제 쓰시는 거예요. 자, 느끼하다 생각하시면 제가 아까 나눠드렸던 고추 있었잖아요. 레드 페퍼 그것도 넣으시면 되니까 요렇게 해서 자, 소스 완성되었습니다. 자, 우리 파스타 할 때 또 제일 그거 한 게, 어, 양을 얼마나 해야 될까? 그것도 되게 궁금해 하셔요. 그죠? 저는 종이컵으로 두 컵 정도 하면 삼에서 사 인분은 되더라고요. 그래서 미리 그릇에 담아놨고, 그러면 종이컵 두 컵일 때 물은 얼마나 해야 되나? 다섯이나 여섯 컵 정도면은 딱 적당하게 삶아집니다. 그래서 물을 먼저 한번 올려놓고 이제 제가 카메라 보면서 할 건데, 자, 파스타면은 하고 나서 헹구지 않습니다. 자, 이제 물 끓으면 팔팔 끓으면 저는 그냥 넣겠습니다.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물에 헹구지 않습니다. 그대로 체에 받쳐가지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여기 면 끓는 동안 혹시 소스 다 만드신 분 있으면 카메라에 한번 비춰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까 우리, 네, 영선님, 네, 네, 잠깐, 아, 제가 안 되죠? 어. 자, 영선님, 어, 좋습니다. 네, 지원님, 네, 잘하셨고요. 우리 아까 소영님, 네도 됐었던 것 같고, 간을 보시고 싱거우시면, 음, 소금 조금 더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 자, 저는 물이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. 보글보글 끓을 때 이제 파스타 면을 그냥 넣고요. 그냥 무심하게 요렇게. 자, 또 포인트 하나는 선생님 이거 몇 분을 삶아야 되나요? 보면은 여기 뒤에 보면 뭐 몇 분 삶으라고 그 제품마다 다 있어요. 그런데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은 눈으로 <laughs> 보고 입으로 확인하라는 거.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 오늘 만든 파스타 소스는 끓이지 않습니다. 끓이게 되면 이 깻잎 향이 또 날아가고 그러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사용하실 거예요. 면 다 삶으면 베이컨 구울 거거든요. 저는 이 팬 하나로 다 해결할 거예요. 면 삶고 나면 이 팬에다가 바로 베이컨을 노릇노릇하게 볶아서 사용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삼십이 분, 칠 분 삶았으니까 이제 불을 끄고 체에 걸를게요. 그냥 요대로 체에 받쳐두겠습니다. 네, 요대로. 그리고 수업 갈 때 보면 우리 친구들이 이게 햄인 줄 알고 선생님 이거 먹어봐도 돼요? 그러거든요. 이거는 훈연된 거라서 절대로 그냥 드시면 안 됩니다. 꼭 익혀서 드셔야 돼요. 그래서 자, 저처럼 손가락 굵기로 이렇게 자르셔도 되고요. 이렇게. 아니면 조금 저희는 좀 식감 있게 먹을래요? 이렇게 자르셔도 돼요. 음. 한 줄 그대로만 쓰시지 않고 이렇게 적당하게 잘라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베이컨은 저 이제 또 가스 데리고 왔어요. 기름 아직 저는 안 둘렀거든요. 그대로 넣을게요. 자, 이거를 이제 노릇노릇 볶아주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하시면 오늘의 요리는 이제 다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
자, 파스타는 면보다 소스가 많아야 사실 맛있잖아요. 자, 노릇노릇 이렇게 저는 자, 볶았습니다. 자, 저는 다 볶아서 어, 일반 삼겹살로 만든 베이컨보다 이 베이컨은 기름기가 없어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저는 그래서 이렇게 좀 노릇노릇하게 어, 볶아내었습니다. 자, 이거는 두 가지 이렇게 플레이팅 할 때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. 면을 올리고 오일을, 어, 소스를 올린 다음에 올리는 게 있고, 면과 소스를 버무려서 여기 올리는 방법이 있습니다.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면 올리고 소스를 붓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보면 연두색은 왠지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식감이 <laughs> 썩 좋아 보이지는 않잖아요, 사실. 그죠? 그런데 그래도 이렇게 고소한 향이 엄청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다가 베이컨 듬뿍 올려주시고요. 파스타가 은근 간단해요. 아까 피피티에도 나와 있지만 소스나 모양이나 뭐 그거에 따라 다 다르다고 하니까 거기다가 오늘 옥수수 올리고 그 다음에 빨간 고추. 우리 어린이들은 조금 매울 수가 있는데요. 우리 어른들은 이게 좀 칼칼하니 잘 좋아하실 수 있어요. 음. 근데 또 씹으면 또 많이 맵습니다. 그래서 좀 조심조심 해주시고요. 오늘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닝빵을 살짝 준비를 했어요. 저희가 빠네 파스타라고 해서 음, 집에서 할 수 있는 이렇게 빠네 파스타는 빵을 그릇처럼 해가지고 또 우리가 응용할 수 있으니까요. 이렇게 빵을 좀 파낸 다음에 오늘은 저희가 이 파스타 소스를 사용하지만 시중에 시판되어 있는 소스들이 너무 많잖아요. 그런 걸 우리 오늘 면 남았으니까 시중에 파는 파스타 면을 이렇게 삶아가지고 우리 친구들하고 버물버물 하셔서 음, 요렇게 또 응용해 주시면 방학 때 한 끼 식사로도 충분히 또 가능하더라고요. 제일 간단한 방법은 올리브 오일에다가 견과류 볶은 거 다 집어넣고 오늘 나눠드렸던 재료 다 넣어가지고 윙 분쇄기에 갈기만 하면 완성됩니다. 와, 우리 소영님네.
네, 우와, 잘해주셨어요. <laughs> 베이컨도 아주 큼직큼직하게 잘해주셨고요. 또 우리, 우리 영선님, 네. 어, 우리 어디 어디? 와, 밑, 오, 접시, <laughs> 접시를 두 개 이래 놓으니까 되게 꼭 레스토랑 브런치 카페 같은 느낌. 우리 왕준이 님도 와, 그라탕 용기 맛이, 오, 피클까지. 오, <laughs> 맛있겠습니다. 혹시 이거 지난번에 그 피클액으로 만든 피클일까요? 어, 맛있겠어요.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에스엔에스에 좀 많은 홍보 부탁드린다고 우리 선생님께서 준비는 많이 하셨는데 <laughs> 생각보다 이렇게 노출량이 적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조금 많이 참여해 주셔야 또 우리 기획하신 선생님 입장에서 힘이 나실 것 같고, 우리 다음에 벌써 네 번째 마지막 시간이거든요. 근데 어, 네 번째는 우리가 도래 지역에 가서 취나물을 이용해서 참치 취나물을 해서 랩 샌드위치, 또띠아 랩 샌드위치에서 가볍게 저녁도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또 지각하지 마시고 다 함께 참여해 주시고, 그리고 또 열심히 참여해 주시면 또 저희가 또 이 회, 이 회기는 또 더 재밌는 요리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적극적인 이렇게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비 오는 날 항상 우리가 세 번 다 비가 왔어요. 그죠? 비 오는 날 그래도 이렇게 밀키트까지 찾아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요. 다음, 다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